안녕하세요, 블피입니다. 오늘 알아볼 편집 꿀팁은 이겁니다. 영상 트랙 설정을 눌러보시면 여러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이 모드들을 잘 사용하면 유용하게 영상을 꾸며줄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모드들 중에 스크린과 Add 모드를 자주 사용하는데요. 스크린 모드 같은 경우에는 다른 영상 위에 스크린 모드 트랙의 영상이 있을 경우 스크린 모드에 있는 영상이 밑에 트랙의 영상에 의해 투명해지면서 밑에 트랙에 있는 영상과 겹쳐서 보이게 됩니다. Add 모드 같은 경우에는 스크린 모드 트랙과 성질이 비슷하지만 스크린 모드보다 더욱 밝게 영상이 비춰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알아야 할 부분은 스크린이나 Add 모드 트랙에 검은색이 담긴 영상이 있을 경우 이 검은색을 날려버릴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특징을 잘 이용한다면 어떠한 영상이든 본인이 편집하는 영상에 넣어서 굉장히 쉽고 유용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앞서 스크린과 Add 모드에 대해 알았다면 어떠한 영상이든 활용이 가능합니다. 유튜브에 video effect, video overlay 또는 백그라운드 등을 붙여 본인이 원하는 배경 영상을 찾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star video background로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쓸만한 영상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그중 원하는 영상을 찾아 다운받은 뒤 본인이 편집하고 있는 영상 위에 트랙을 만들어 영상을 놓고 스크린과 Add 모드로 설정해 봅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별이 빛나는 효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검은색이 별로 없는 이런 영상 같은 경우에는 그냥 넣기에는 조금 부자연스러워 보이는데요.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효과를 넣을 수 있습니다. 또한 극적인 효과를 넣고 싶은 경우 이런 식으로 극적인 화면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Screen과 Add 모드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런 모드들은 본인이 원하는 대로 어떠한 영상이든 간단하게 효과로 줄 수 있어 유튜브 영상 편집 시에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올려둔 영상 특수효과 강좌들만 보시더라도 유튜브에 효과를 주는 데에는 큰 무리가 없으실 겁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